여기가 코코미랑 만나기로 약속한 장소 같아. 여행자, 여기 기억나? 저번에 와타츠미 섬에 왔을 때 여길 지나쳤던 것 같은데? 그때 네가 황새치 이번대 대장도 했었잖아. 히히, 너무 오래전이라 저항군 병사들이 널 기억할지 모르겠네. 와타츠미 섬도 많이 변했겠지? 일단 근처를 좀 둘러볼까?
적이 많고 아군이 적으면 돌파구를 찾아야 하고 적이 적고 아군이 많으면 전면 승리를 거둬야 한다. 연해의 도적은 수송선이 있기 마련이니 배를 불태우면 승리를 얻을 수 있을 것이다.
고로님, 결론이 나셨나요?
응, 산고노미야님이 남기신 묘책 모음집으로 우인단의 배가 근처에 정박해 있다는 걸 추측할 수 있어. 그래서 놈들이 그렇게 판을 쳤겠지. 두 팀으로 나뉘어서 한쪽이 그들의 주의를 끌고 다른 쪽이 배를 태워버리면 도망갈 수 없을 거다. 하지만 산고노미야님은 병력이 부족할 땐 병력을 나누지 말라고 하셨지. 만약 전부 패하면 단번에 붕괴되기 쉬우니.
그럼 제가 돌아가서 지원을 요청할까요?
시간이 없어. 움직임을 보니 놈들은 떠날 채비를 하고 있을 거야. 산고노미야님의 묘책 모음집에는 섣불리 행동하지 말고 잠복해 있어야 한다고 적혀 있어. 병력이 부족하니 일단은 포기다.
놈들이 떠나는 걸 보고만 있으라니요. 그럴 순 없습니다.
사실 산고노미야님의 묘책 모음집에는 궁지에 몰렸을 때 지원군이 나타날 수도 있다는 말도 있어. 지원군? 누구지?
고로, 너희 여기서 뭐해?
대장, 와타츠미 섬에 돌아온 겁니까?
다행이다. 역시 산고노미야님의 말씀은 틀리지 않았군. 마침 잘 왔어. 최근 우인단의 잔당이 유달리 날뛰고 있어. 이번에 우린 그들의 움직임을 발견하고 미리 여기에 잠복했지. 근데 병력이 부족해서 두 팀으로 나눌 수가 없어. 네가 놈들의 주의 좀 끌어줄 수 있을까?
알았어. 우인단이 또 나쁜 짓을 꾸미고 있을지도 모르는데 우리도 가만히 있을 수 없지.
좋아! 시간이 없어. 난 사람들을 데리고 뒤로 가서 배를 불태울게. 나중에 합류하자고. 조심해. 금방 돌아올게.
<laughs> 저항군이 우릴 기억하고 있었네. 우리가 골치 아픈 문제를 해결해 주자고.
네가 있어서 다행이야. 아니면 놓쳤을 텐데.
네가 들고 있는 게 바로 코코미의 묘책 모음집이야? 페이몬도 볼래? 와, 엄청 두껍네.
사실 이건 일부에 불과해. 나한테 5권이나 더 있어.
그렇게나 많이?
산고노미야님의 술책은 언제나 빈틈이 없지. 이건 상비 묘책 모음집이니 좀 많을 수밖에. 그래도 이 묘책 모음집 덕분에 각종 상황에 대처할 수 있어.
우와, 이 많은 걸 적으려면 엄청 오래 걸렸겠다. 모든 상황을 고려해야 한다니 생각만 해도 머리 아파.
대장! 황새치 2번대를 다시 넘겨받으려고 와타츠미 섬에 돌아온 건가요? 다들 보고 싶어 한다고요. 산고노미야님께선 지금은 평화로운 시대라 군대 병력을 줄여서 사람들의 생산 회복을 도와야 한다고 하셨어요. 절반 정도의 병력은 아직 별동대 편성을 유지한 상태로 각 소대를 지원하고 있고 나머지는 순찰이나 건축, 농경 일을 맡고 있죠. 며칠 전엔 주택 건축보단 전선에 남아서 싸우고 싶다며 투정을 부렸던 동료도 있었어요.
저항군 사람들은 다들 여전하네. 참, 우린 코코미가 축하연에 초대해서 왔어. 고로, 코코미는?
산고노미야님이라면 아마 보우로우 마을에 계실걸? 거기에 문제가 좀 생겨서 친히 처리하러 가셨을 거야. 우리도 이제 가봐야겠다. 참, 가면서 병사들을 좀 주의 깊게 봐줘. 요즘 병사들이 좀 산만하던데 이유를 모르겠어. 다들 나한테 말하길 꺼리더라고. 전에는 고민이 있으면 나한테 얘기했는데 지금은 다들 숨기니까 무슨 문제라도 생긴 건지 걱정이야.
<laughs> 그래, 우리도 저항군 병사들이랑 얘기하고 싶어. 출발하자, 여행자.
넌 황새치 2번대 대장? 네가 누군지 알아. 네 덕분에 와타츠미 섬이 지금의 평화를 얻었어. 황새치 2번대의 대원은 아니지만 전에 타타라스나에서 널 봤거든. 양군이 대치했을 때 네가 진두 비무에서 홀로 막부무사 여럿을 상대했잖아. 엄청 멋졌다고. 내가 뭐 도울 거 없어? 얼마든지 말해. 다들 산만하다고? 맞아. 나도 어느 정도 느꼈어. 다들 아직 전쟁에서 헤어나오지 못해서 그런 걸 거야. 전쟁터에선 누구든 희생될 수 있으니 다들 긴장했을 테지. 갑자기 전쟁이 끝나서 일상으로 돌아갈 방법을 모르는 거지. <laughs> 괜찮아. 조금만 지나면 다 일상으로 돌아올 거야. 다른 건 모르겠지만 산고노미야님이 계시는 한 와타츠미 섬은 무사할 거라고. 우린 다 그렇게 믿어. 이젠 너도 돌아왔으니까 더 안전해지겠지. 필요한 게 있으면 언제든지 찾아와.
<laughs> 엄청 열정적이네. 다른 사람한테도 물어보자.
평화가 최고야. 어? 너 좀 낯이 익은데? 어디서 봤더라? 기억이 안 나네. <laughs> 근데 적은 아닌 것 같아. 무슨 일이 있어? 다들 좀 산만하다고? 그런가? 난 모르겠는데. 내가 평소에 사람들과 얘기하는 걸 안 좋아해서 그런가 봐. 내가 볼 때 그들은 항상 시끌벅적한 것 같거든. 힘들게 얻은 평화니까 제대로 누려야지. <laughs> 이렇게 햇볕을 쬐고 바닷바람을 쐬는 게 지금 내 인생의 전부야. 제대로 된 답은 못 해줘서 미안. 아, 산고노미야님께 물어봐. 그분은 뭐든지 다 아니까.
으아, 잠들기 직전이네. 방해하지 말고 다음 사람한테 물어보자.
산고노미야님은 무슨 생각이신 건지 어떻게 평화회담에 동의하실 수가 있죠?
그러니까 텐요 봉행 녀석들은 믿을 수 없어. 우인단이랑 결탁해서 우리랑 계속 전쟁하려고 한다는 소문도 들었다고.
정말요? 믿을 만한 소식입니까?
당연하지. 우리 쪽 사람이 우인단이랑 싸울 때 마침 놈들이 그 일을 꾸미고 있는 걸 발견했대.
역시 텐유 봉행 녀석들 도둑놈 심보는 어디 안 간다고요. 산고노미야님도 순진하시지. 어떻게 그놈들을 쉽사리 믿을 수가 있죠?
쉿, 조용히 해. 누가 왔어?
<laughs> 무슨 얘기 중이야?
대장, 돌아왔군요. 방금 한 얘기 대장한테 말해도 될까요?
아니야. 산고노미야님이 뽑은 사람이니까 평화회담에 동의할지도 몰라.
대장은 우릴 이해해주지 않을까요? 그래도 조심해서 나쁠 건 없죠. 대장, 와타츠미 섬에 돌아온 걸 환영해요. 여긴 무사태평합니다.
산고노미야님은 마을에 계실 겁니다. 거기로 가봐요.
뭔가 비밀스러운 얘기를 하고 있었던 것 같은데 우리한텐 말하고 싶지 않은가 봐. 마을에 가보자.
말해라. 와타츠미 섬에서 산 물건을 몰래 텐요 봉행에 넘겼지. 애초에 텐요 봉행의 상인이 와타츠미 섬에 와서 장사하는 것부터 이상했어. 이번엔 할 말 없지?
억울합니다.
억울하다고? 처음부터 와타츠미 섬에서 장사 허가를 내주지 말았어야 했어. 끌고 가!
잠깐만. 코코미였구나.
여기 무슨 일 있는 것 같아. 빨리 와봐.
산고노미야님께 보고합니다. 이 상인한테서 수상한 행적을 발견했습니다. 이자는 장기적으로 구매만 하고 팔진 않았는데 가진 물건이 하나도 없습니다. 텐료 봉행에 몰래 운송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아니요, 전...
자자, 다들 너무 흥분하지 말고 진정해. 같이 심호흡 한번 하자고. 후, 좀 나아졌지? 마치다, 우치무라. 너희들이 와타츠미 섬의 안전을 걱정하는 건 알아. 하지만 이 상인분의 잘못을 따지기 전에 적어도 해명할 권리는 줘야지. 잘못을 했으면 마땅히 벌을 받고 잘못이 없다면 함부로 의심해선 안 돼. 와타츠미 섬에선 주관적인 판단이 아닌 사실에 근거해서 일을 처리하니까. 상인분, 제 부하가 문제를 제기했으니 해명 부탁드립니다. 판단은 제가 하도록 하죠.
네, 좋습니다. 와타츠미 섬에서 장사하면서 당연히 축적해둔 물건이 있습니다. 좀 오래 뒀다가 값이 오르면 팔려고 했죠. 근데 우인단에게 약탈당한 줄은 몰랐습니다. 저도 고생이었다고요. 물건도 뺏겼는데 신문까지 당하다니.
그 말이 사실인지 아닌지 어떻게 알아? 그렇다고 꼭 우인단에게 뺏겼을 거란 보장은 없잖아요. 게다가 텐료 봉행은 우인단이랑 결탁했다고요. 당신 물건을 우인단에게 주나 텐료 봉행에게 주나 그게 그거지.
뭐요? 텐료 봉행이 우인단과 결탁해? 그건 어디서 들은 정보입니까? 전 처음 듣는다고요. 그들이 결탁했다고 해도 저랑은 관계없죠.
전쟁도 다 끝났는데 텐료봉행이 우인단과 결탁할까? 그럴 일은 없을 것 같은데. 우리가 얼마 전에 쿠조 가문의 대리인을 만났는데 지금은 절대 그런 일 안 할 거야. 근데 우리가 오는 길에 병사들도 그 얘기를 하던데 코코미, 너 뭐 아는 거 있어?
그런 보고를 받긴 했어. 이제 곧 텐료봉행과의 평화회담이야. 이번 회담은 카미사토 가문이 주최했지. 중립된 장소에서 진행할 예정이야. 나랑 쿠조 사라는 각자 호위병들을 데리고 앞으로의 계획을 의논할 거야. 근데 이렇게 중요한 시기에 쿠조 가문과 우인단이 여전히 결탁해서 와타츠미 섬을 전멸시킬 거라는 소문이 돌고 있다니. 그게 진짜라면 평화회담은 함정일 수 있지. 카미사토 가문마저 개입했을 수도 있고. 상인님, 우인단한테 물건을 약탈당한 게 확실한가요?
확실해요, 진짜입니다. 우인단이 제 물건을 빼앗고 저쪽으로 도망쳤어요. 저쪽에 비밀기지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중요한 일이니 저희가 물건을 되찾아드리죠. 잘 풀리면 당신의 무죄도 증명할 수 있고요. 하지만 정말 우인단과 텐료봉행이 결탁한 정황이 확인된다면 조사에 협조해 주시길 바랍니다. 어떤가요?
불만 없습니다. 도와주셔서 감사해요, 산고노미야님.
마치다, 우치무라, 너희는?
산고노미야님 본부에 따르겠습니다.
좋아. 여행자, 아니 황새치 2번대 대장, 나랑 같이 이 사건을 조사해 줄 수 있을까? <laughs> 그렇게 긴장할 거 없어. 나중에 어떻든 지금은 평화시대니까. 그리고 넌 와타츠미 섬에 계속 머무르지 않을 테니 호칭은 유지하지만 친구처럼 지내면 돼. 상인이 말한 우인단 야영지가 여기일 거야. 배치로 봐선 원래 추추족의 야영지였는데 지금은 우인단이 차지한 것 같아.
와, 경비가 삼엄하네. 정말 들어갈 수 있을까?
정면 돌파는 무리야. 하지만 여기 지형은 우리한테 유리해. 위치도 안 들켰고. 적은 드러나 있고 우린 숨어 있으니 책략을 쓸 절호의 기회지. 내가 볼 때 대책은 총 3가지야. 첫 번째는 우두머리를 먼저 잡는 거야. 이나즈마에서 우인단의 세력은 약해. 남은 건 잔병들 뿐일 테지. 높은 곳에서 뛰어내려 우두머리부터 제압한다면 나머지 병사들은 자연스레 무너질 거야. 두 번째 대책은 상황의 흐름을 타는 거지. 저쪽에 쌓여있는 화약통들 보여? 몰래 화약을 터뜨린다면 저들에게 엄청난 충격을 줄 수 있어. 무방비 상태에서 기습을 당하면 상대 병사들의 사기가 흔들리고 전투력도 떨어지겠지. 마지막은 지형의 장점을 이용하는 거야. 여긴 바다 근처라 기후가 아주 습해. 내가 주변의 수증기를 끌어오면 너의 번개의 힘으로 적을 마비시키는 거지.
<laughs> 역시 코코미야. 벌써 방법을 생각해내다니. 근데 어떤 방법을 써야 되지?
세 가지 방안의 차이는 주로 실행자 자신의 능력에 달렸어. 위에서 기습하는 게 가장 빠른 방법이긴 하지만 무력에 대한 요구가 높지. 폭발로 상대의 병력을 한 번에 감소시키면 정면 전투는 필요 없지만 기척을 숨기고 위치를 절대 들키면 안 돼. 그리고 지형을 이용하려면 전투를 차근차근 진행해야 해서 장기전이 될 수도 있어. 넌 어떤 전술이 좋아? <laughs> 역시 황새치 2번대 대장이야. 실력에 자신감이 넘치네. 이 전술을 선택했으니 같이 싸우자고. 난 무력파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 지원은 해줄 수 있어. 고군분투하게 놔두진 않을 거야. 빨리 저들을 쓰러뜨리고 상인의 물건을 되찾자.
방금 우리가 생각한 전술이랑은 좀 다르네. 상관없어. 전장은 복잡하고 수시로 변하니 사전계획에 얽매일 필요는 없지.
헤헤, 막상 싸워보니까 너무 난잡해서 전술을 까먹었지 뭐야.
결과적으로도 나쁘지 않아. 너희가 임기응변에 능하다는 거지. 근데 우인단이 추추족 야영지에 숨어서 이렇게 오래 주둔했을 줄은 몰랐네. 대체 목적이 뭘까? 설마 병사들이 말한 것처럼 벌써 텐료봉행과 결탁해서. 이 야영지를 제대로 조사해보자. 만약 상인의 말이 사실이라면 물건이 여기 있을 거야.
좋아, 그럼 주변을 둘러보자. 코코미! 코코미, 상인의 물건을 찾았어. 이거 봐.
알겠어. 아니야. 그냥 다른 생각 좀 하느라. 어디 보자. 맞아. 그 상인이 잃어버린 물건이야. 식량, 약재, 농기구. 다 전쟁 후에 필요한 물건이네. 이걸 모아둔 건 좋은 값에 팔고 싶어서겠지. 근데 텐료봉행에 부족한 물건은 아니니 굳이 텐료봉행에 가져갈 이유도 없겠네. 이 기회에 떼돈 벌려는 상인일 뿐이지. 마츠다랑 우치무라가 말한 정도는 아니야.
일부러 이런 필수품을 쟁여둔 것도 좋은 사람은 아니지. 이대로 물건을 그냥 돌려준다고? 에이, 좀 찝찝한데.
걱정 마. 이런 경우도 이미 생각해봤으니까. 최신 전후 임시법령에서 필수품의 가격 상한을 제한했어. 이 물건들은 합리적인 가격으로 사람들 손에 넘어갈 거야. 그가 법령을 미리 읽었다면 이런 날벼락을 당하진 않았을 텐데.
<laughs> 왠지 코코미는 뭐든지 다 내다보는 것 같아.
그 정도는 아니야. 텐료봉행과 우인단이 결탁했다는 소문은 실마리조차 없는걸. 마침 에너지가 부족할 때 말이야.
어? 코코미, 방금 뭐라고 했어?
아무것도 아니야. 빨리 물건을 돌려주러 가자. 곧 축하연이니까 이런 별거 아닌 일들은 빨리 끝을 봐야 해.
좋아, 우리도 평화로운 와타츠미 섬에서 축하연을 열고 싶어.
그건 제 물건들이에요. 감사합니다, 산고노미야님. 여기 대장님도요. 거 봐요. 내가 억울하다고 했죠?
당신이 사전에 우인단이랑 합의했을지도 모르지.
우인단 야영지에서 얻은 정보를 볼 때 그가 우인단과 왕래한 정황은 없었어. 우인단의 방식대로라면 분명 증거를 남겼을 테니까.
하지만
하지만은 없어. 물건을 찾았으니 약속한 대로 누명을 벗겨줘야지.
아, 죄송합니다.
저희가 경솔했습니다.
당신 같은 쫄병들은 평소에 일도 제대로 안 하고 내 트집만 잡고 이제 잘못을 알겠죠?
너무 의기양양하지 마세요. 당신의 결백을 증명했지만 최신 법령에 따르면 악의로 필수품을 축적한 행위는 처벌을 받습니다. 본인의 물건이라고 인정했으니 저희도 필요한 조치를 취해야죠. 이 물건들은 모두 적정 가격에 판매하고 벌금도 내셔야겠습니다. 금액은...
잠깐만요! 산고노미야님은 제 편 아니셨습니까?
당연히 아니죠. 전 와타츠미 섬의 아라이토가미 무녀로서 신상필벌의 법칙을 따릅니다. 공을 세우면 상을, 죄를 지으면 벌을 주는 거죠. 결백은 증명했지만 당신의 행동에 대가를 지불해야 합니다.
아, 그건...
뭘 봐? 어서 데려가. 벌금이나 내시지.
산고노미야님, 그가 다 자신의 물건이라곤 했지만 어딘가 이상합니다. 텐료 봉행의 표식이 있는 건 맞겠지만 다른 건 그의 물건이 아닌 것 같습니다. 특히 이것들은 신사에서 사용하는 물건 같고요.
우인단이 빼앗은 물건들이 섞였을 거야. 신사 관련은 나한테 맡기고 나머지 물건의 주인을 찾는 건 너희한테 맡길게. 수고 좀 해줘.
수고라뇨? 아닙니다. 하지만 산고노미야님, 이번엔 저들의 덜미를 못 잡았지만 텐료 봉행이 우인단과 결탁한 건 우리 쪽 사람이 똑똑히 봤습니다. 평화회담은 부디 심사숙고해 주십시오.
알겠어. 내가 더 생각해보지. 신사 관련 물건은 산호궁으로 가져갈 거야. 괜찮다면 같이 갈래?